예예예, 반갑습니다. 뭐 할까요 오늘은? 장난이고, 자, 오늘 해볼 것은 또 패치당한 메이입니다. 예, 이 새끼 또 패치됐습니다. 하씨, 왜 뭐 하시는 거지? 자, 일단 한번 봅시다. 뭐 얼리는 거 사라졌다고 하는데 그럴까 왜 만난 거지? 씨발 데미지 뭐야 이거 왜 이래? 아레레? 로드호그가 여기 있다. 냉동 삼겹살. 좋은데? 아, 바로 한 판 해보겠습니다. 이거 급이 달라. 아, 체급부터 달라졌어 이거. 메이 좋은데? 나만 그런가? 아, 일단 써보지 뭐. 야, 메이 딜량 진짜 나쁘지 않아. 아, 봐봐, 이게 약 파는 게 아니에요. 진짜 여러분들 봐요. 아, 진짜 봐요. 힐 밴이네. 이거는 아나가 잘해줬죠. 아, 이게 진짜 약 파는 게 아니라, 아, 이것도 약 파는 마인드인데 이거 생각해보니까. 아, 일단 막아줍시다. 요럭 요럭 요럭. 어우 씨발, 어우 씨발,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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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랄한다. 어이 어이 또라이야 이거. 오, 잠깐만, 나 좀 충격받았어. 와, 에임이 씨발 개패급인데? 큰일났네. 아니, 이게 메이가 진짜 나쁘지 않다니까. 이게 약 파는 게 아니라 가려 열고 우클릭만 쏘면. 오, 감사합니다. 자, 궁이 찼죠? 자, 저 새끼, 저 새끼, 저 새끼. 넌 뒤졌다, 씨발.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따라라라따따따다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한번 받고. 씨발 새끼. 좋은데? 아, 얘 딜량 진짜 나쁘지 않아. 궁을 바로 꽂고 씨발 얼었. 일단 힐 주는 거 맞고 넌 뒤졌어. 좀 약한 것 같기도 하고. 아, 저거. 아, 한 대만. 아, 진짜 한 대만. 두 대만. 아, 한 대만. 아, 진짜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자. 난 핸들이 고장난 8톤 트럭. 캐서디. 바스. 아, 저 왜 안 되죠? 저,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저, 놓아줘. 방생해. 미안하다, 오리사. 진짜. 절대로 널 죽일 생각은 있었지만. 아무튼 너 힐 못 받잖아. 애초에 힐 밴이 니끼 새끼. 아, 지라. 아, 오, 나이스. 야, 힐러 씨발, 뭐 쳐지기네. 이거를 놔두고 가면은 그 지수의 꽃향기. <clears throat> 나이스. 어, 뭐야? 오. 아, 여러분들 이거 진짜 막 파는 게 아니라 이거 진짜 존나 좋다니까요. 메이 말이 안 돼요. 와, 씨. 신세계다. 아, 이 정도는 돼야지. 솔직하게 말해도 돼? 메이 딜량 더 높여야 돼. 그리고 얼리고 그 주먹 때리는 거 다시 만들어주세요. 그거 존나 재밌는데 사라진 거 10에바입니다. 그거 사라진 것 같긴 해요. 아이, 사라지면 안 돼. P P P P P P B P A P 뚜뚜뚜뚜 이 새끼 헤드 헤드. 아, 저거 아니 이게 양심이 있으면은 사람 대가리에 고드름이 박히는데 원콤 나야 되는 거 아님? 이거 약 파는 게 아니라 메이 조싸기 맞아요. 이거 느낌이 이 오버워치 애들이 슬슬 딜러를 조금 막 나가게 버프를 하는 것 같은데, 아, 여러분들 좋긴 하잖아요 솔직하게. 이번에 솜브라? 미친 새끼야 그거. 이야리? 또라이 년이야 그거. 메이? 조금 좋아지네 정도. 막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 솔직하게 말해서. 생각을 해봐. 위도우 너프 됐는데도 잘 나오잖아. 헤드 원콤? 그거 존나 크거든. 자, 6초 뒤에 끝나겠죠 게임이. 궁을 쓰러 갑시다. 헤헤. 가라 몬스터볼! 너로 저게 씨발놈아 오리사. 욕할 뻔했지만 이게 좀 사람이 릴렉스. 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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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레 트레 나이스 오리사. 아이씨 비둘비둘. Nice GG요. 캐리 딜량 봐봐. 급이 다르잖아. 아 이게 말이 된다. 피하는 도도도도도도도도. 아 GG요. 아 잘했잖아. 메이 좋잖아. 인정해야 하네 씨발. 나이스 앙키 못돼. 오나나 오나나 에에 아로 아 스바라라라라라라라라. 리퍼를 잡으면 좋긴 하겠는데 일단 궁을 깔아보고. 뭐요? 오! 씨발 새끼. 아 캐서디 헤드. 아 왜 자꾸 캐서디 헤드 막. 나이스 캐리죠? 존나 잘했죠. 말이 안 되죠. 씨발 두 명 잡았죠. 아 세 명 잡았죠? 이거 두 명 정리해줘. 벅벅벅. 아나 잡아줘. 벅벅벅 벅벅벅벅벅벅벅. 씨발 새끼. 나이스 감사해요. 네 명. 어라? 좆됐다. 오오오 왜 이렇게 잘 쏘냐 쟤네. 씨. 상당히 힘든데? 일단은 아나가 살려줬네요. 괜찮아요. 저희 소전이 뒤졌구나. 제가 한번 변수를 보겠습니다. 저 메이 자리야야 나이스. 역시 믿고 있었다고. 나는 아무것도 못하는 메이랍니다. 메르시 좀, 메르시 좀, 뭐야, 맥크리 좀, 맥크리, 맥크리가 누구죠? 아 잘못된 기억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갑자기 그게 누구지? 누구더라? 아레레. 아, 조대다, 진짜 조대다, 진짜, 제발, 아, 진짜, 나이스. 살았죠? 비용신, 키키, 아! 씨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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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아, 욕이 나와, 안 나와? 후, 릴렉스, 릴렉스. 할 수 있어. 참아, 참아, 참아. 나 충분히 잘하고 있어. 아, 잘해, 잘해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씨발, 아, 욕하지 마, 욕하지 마. 넌 충분히 잘하고 있어. 넌 인재야. 넌 말도 안 되는 메이 새끼라고. 아, 진짜 개빡치네, 진짜. 옵가 새끼들 부들부들하구나. 억까를 해봐도 나는 킬하지. 좀 뒤져라. 아우, 뭔 킬을 하지, 개.
뒤로 돌아서 몰래 호잇. 넌 뒤졌다. 넌 힐 못 받지. 아무것도 못하죠. 와, 씨, 죽을 뻔했다, 씨. 아, 시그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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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그마. 막아주고, 시그마, 시그마. 아, 죽으면 신경, 아, 니네 진짜 신고한다. 감사합니다, 주방. 복 받으실 거예요. 예. 아, 정리하지, 정리하지. 생각 있으면 정리해야지. 제발 벽 쿨 타임 2초? 진짜 제발. 와, 벽 가는 솜씨가 씨발. 마인크래프트 있는 주민이 더 잘 깔 듯? 아, 진작에. 와, 벽 가는 솜씨 봐라, 씨. 아, 애시야 진짜 두드려 맞네 진짜. 아니야, 아휴. 야, 우리 잠깐만 자리야 멈췄다. 아, 헤, 또 지랄 또 지랄 좆됐다 이거. <laughs> 놀랍게도 저번 라운드 이겼음. 근데 곧 질 듯? 일단 소전 잡았죠. 변수 2명 봤어요. 이거 뭐야, 학생 학생 학생. 당신은 선량 시민이 아닙니다. 도망가네? 저 범죄자 새끼 씨발 너 잡히기만. 너 진짜 두드려 만다 진짜. 한번 봐줄게요. 저는 마음이 넓은, 아, 양심이 없다. 내가 생각해도. 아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학생. 아이, 그 도로 믿으십니까? <clears throat> 지나가세요. 예. 가비. 아이고, 사장님. 왜 이렇게 급한 상황을 만들어줬어요? 아이고, 아이고, 사장님. 씨발, 좋다, 씨발. 이거 살 수 있다, 없다? Yes or no? Yes! 오, 방금 피 4 나왔어요, 씨. 아이고, 사장님. 돈을 왜 이렇게 많이 줬어요? 방금 뭐가 지나간 것 같은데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진짜 너 일로 와봐라. 아, 진짜 한 대만. 아, 정신 차려. 그렇지, 뭐야. 와, 막 사정거리 저지게. 근데 이거 거점 다 하시나? <clears throat> 저는 아쉽다고 생각해요. <laughs> 자리야한테 한마디 하겠습니다. 미안하다!